명상을 하면 집중력이 높아지는 이유는 뇌의 특정 부분 활성화와 관련이 있다. 뇌 무게의 80%를 차지하는 대뇌는 인체의 모든 정보를 종합하여 판단하고 인식하는 기능을 한다. 대뇌는 호두껍질처럼 주름진 피질로 둘러싸여 있는데, 대뇌 피질 안쪽에는 변연계가 자리 잡고 있다. 변연계는 감정과 기억, 심박과 호흡, 신진대사 등을 관장하는 기관이다. 이 변연계는 크게 해마와 편도체로 구성돼 있다. 뇌신경세포가 모이는 곳인 해마는 언어적 기억, 의식적 기억, 쾌감을 관장하고, 편도체는 무의식적 기억으로 공포나 분노를 담당한다. 명상을 하면 변연계에서의 혈액 흐름이 활성화되고, 결국 해마와 편도체의 활동을 발달시켜 정서, 인지 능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다.
이 전전두엽과 해마와 그 다음에 편도체 사이에는 아주 밀접한 신경 연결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게 변연계 활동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혈류가 늘어나는 얘기는 전전두엽과 해마와 편도체 사이에 원만한 연결고리가 이루어져서 활동력이 좋아진다. 그래서 우리 인지기능과 기억기능과 정서기능이 좋아진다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